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래교육연구소장 이강렬 박사입니다. 자, 레귤러 합격자 발표일 나왔어요. 어? 아직 나 원서 안 냈는데? 아니에요. 일월 일일, 일월 삼일, 오일, 십오일 계속 원서가 지금 마감되고 있는데, 중요 대학들은 우리 언제 합격자 발표할 거야 라고 합격자 발표일이 공개됐다는 얘기죠. 자, 오늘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현재 레귤러 입시가 진행 중이긴 한데 이미 원서를 낸 주요 대학들의 경우에는 입학사정이 한참 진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인터뷰도 올 거고요. 제가 이제 나중에 인터뷰 어떻게 하는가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는데, 오늘은 합격자 발표일을 저점 벌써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자, 아이비리그 대학은요, 과거에 삼월 이십사일, 삼월 이십오일 뭐 이 어간에 발표가 됐었는데, 금년에는 사월 육일 날 일제히 발표하기로 했어요. 언제? 사월 육일 날 동부 시간으로. 그렇죠? 열두 시에 발표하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정규 발표일은 사월 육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스탠포드 대학은 언제죠? 어, 사월 구일로 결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가슴 두근두근두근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물론 그 이전에 막 발표가 나와요. 어, 아마 유씨 계열은 더 빨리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엠아이티는 아마 금년에도 삼월 십사일 날 발표하지 않을까요? 왜? 공과대학답게 여러분 수학에서 파이가 얼마예요? 삼 점 일사 아닙니까? 그래서 전통적으로 엠아이티는 삼월 십사일 날 발표를 했는데 아마 금년에도 그 날짜를 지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상당수가 날짜, 합격자 발표를 바꾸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원자 수가 너무 많이 늘었어요. 제가 지원자 수 나중에 얘기를 다시 한번 드릴까요? 아니, 그냥 드릴게요. 어, 하버드 대학의 경우에 지원자 수가 사십일 점 육 퍼센트가 늘었어요. 전년 대비. 그 다음에 콜게이트는 전년 대비 백이 퍼센트가 늘었어요. 배가 늘었죠. 그 다음에 뉴욕 대학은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가 늘었는데 사상 최대로 사립대학 중 십만 명이 넘은 유일한 대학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폭발적으로 늘어났어요. 왜? 에스에이티 점수를 안 내도 됐으니까. 전반적으로 미국 대학 그 이제 Common S, Common App을 통한 지원자 수는 약간 줄은 거로 나오는데, 상위권 대학들 경우는 폭발적으로 늘어서 미국 대학들이 입시 사정 부담을 굉장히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월 육일, 사월 구일 이렇게 스탠포드 아이비리그 사월 육일, 스탠포드 사월 구일로 돼 있고, 또 어떤 학교는 뭐 예를 들어서 보스턴 칼리지는 사월 일일까지 by 뭐 사월 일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버크넬 같은 경우에는 by 사월 일일까지 이렇게 돼 있는데, 어, 또 변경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여러분은 삼월 중순에 가까울수록 날짜가 좀 변할 수 있으니까 사이트에 꼭 들어가 보시기 한번 바랍니다. 오늘 저희 이제 밑에 쭉 학교를 띄워드리겠습니다만은 제가 몇 가지 학교를 한번 볼게요. 케이스 웨스턴 리저브 지원한 분 계세요? 삼월 이십일 날 발표합니다. 빠르죠? 그렇죠? 그 다음에 아, 코넬을 아까 말씀드렸는데 사월 육일 동부시간 오후 일곱 시네요. 오후 일곱 시네요. 어, 다 마찬가지입니다. 동부시간 오후 일곱 시에 발표되고요. 그 다음에 데이비드슨 같은 경우에는 삼월 이십일 날 발표되고요. 그 다음에 하비머드 아시죠? 아이비, 어, liberal arts college 가운데 공과대학으로 가장 유명한 대학이죠. 여기는 사월 일일 날 발표를 합니다. 그 다음에 라이스 대학은 사월 일일까지니까 훨씬 앞에 더 당겨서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오버린, 피저, 포모나 뭐 라이스 이런 대학은 by 사월 일일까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더 당겨서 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노스캐롤라이나 채플 같은 경우에는 end of March, 삼월 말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있고요. 캘리포니아 이 대학들은 삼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By March 삼십일일 이러니까 음, 더 땡겨서 할 가능성이 있어요. 예일 대학도 아까 말씀드렸어요. 사월 육일 동부 시간 오후 일곱 시. 그 다음에 남가주 대학 University Southern California나 U of Virginia나 그 다음에 밴더빌트도 by 사월 일일까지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까지니까 그 이전엔 발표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아마 조금 더 합격자 발표를 일찍 들으실 수가 있을 거고요. 아이비리그 대학들은 아, 아이비리그 대학을 보면 모든 대학들은 합격자 발표를 받은 학생이 오월 일일까지 등록 여부를 통보하게 돼 있어요. 근데 금년에 아이비리그 대학은 오월 삼일로 늦췄습니다. 이 일을 늦췄죠. 그러니까 아마 어, 그 enrollment notification date가 여러 나라, 여러 대학도 아마 조금 늦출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래교육연구소는요, 합격한 대학 가운데 어떤 대학을 가야 할지 몰라서 매우 이렇게 어려워하는 학생들과 학부모들을 위해서 합격 대학 선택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내가 다섯 개 학교에 합격했는데 어떤 대학에 가면 좋을까? 어떤 대학이 나에게 가장 잘 맞을까? 이거를 분석적으로 그 이렇게 해석해드리고 학교에 학생에게 추천해드리는 합격 대학 선택 컨설팅을 드리고 있으니까 합격 대학을, 합격 대학이 여러 개 나왔고 선택에 고민이 되신다면 미래교육연구소 문을 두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아래 번호 나가죠? 아래 이메일 주소 나가죠? 아래 카카오 플러스 나갑니다. 거기에 연락을 해주시면 저희가 상담 날짜를 잡아드리고 그리고 상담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미국 대학 합격자 발표 이제 시작됩니다. 여러분, 큰 꿈, 큰 희망 가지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